그러니까 여기는 스켈레톤이 와야 할 자리인 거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철골렘이 와야 할 자리를 또 만들면 되겠죠. 오케이, 요런 식으로 하면 됐죠? 요런 식으로 하면 됐고, 이제 건너편에다가 골렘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저 어두워지는데? <laughs> 몬스터가 있어서 쉴 수가 없대. 이 저놈의 creeper 녀석. <laughs> 오케이. 울타리를 딱딱딱 놓고 철창을 딱딱딱 놓으면은 되고요. 네, 울타리로 골렘이 함부로 탈출할 수 없도록 한 다음에 그다음에 철블럭과 호박블럭을 이용해서 짠! 오케이. 도움이고요. <laughs> 아, 내가 철골렘을 처음 만들었나 보네. 아, 철골렘을 그 마을에서 자연 스폰시키는 방법은 이제 많이 해봤지만은, 진짜 블럭을 이용해서 스폰시키는 건 처음이었나봐요. 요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스켈레톤을 데리고 온 다음에 여기 있는 유리벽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죠? 넘어가요. 이렇게 하면은 스켈레톤이, 아, 못 쏘네. <laughs> 잠깐만. 아, 여기를 제거를 하자. 오케이. 머리 부분을 딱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분. 여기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안 돼! 샤! 안 돼! 아! <laughs> 아, 안 돼! <laughs> 아이, 진짜! 뭐야, 이게! 니들 물속에서 터져봐야 아무 의미 없어요. 아, 진짜. 야, 좀 멈춰봐. 아, 씨. 아, 이런. 아, 어떻게 모은 creeper들인데. 아, 아깝다. 아, 잠깐만, 잠깐만. Creeper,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죽어야지. 죽어야지.
죽어야지. 죽어, 죽어, 아랄랄랄랄라. <laughs> 개판이다. <laughs> 아, 막어, 막어, 막어. 어휴. 아, 개판이다, 개판이야, 진짜. 자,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어떻게든 좀 복구를 해볼게요. 카트레일 물속에 빠져버렸으니까 카트레일도 갖고 와야겠죠. 아, 진짜. 아, <laughs> 조심성 없게 행동해서 지금 오히려 지금 몸이 고생하고 있는데, 아, 정말 아쉽네요. <laughs> 아, 진짜 이거 뭐냐고요. 예. <laughs> 자, 이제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서 스켈레톤이 나오길 기다려야 되는데, 저희 트랩에서 가지고 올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럼 또 귀찮아져. 여러모로 정말 귀찮아지기 때문에 그건 좀 안 되고요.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육지에서 데리고 오는 게 가장 편할 것 같긴 해요. 또 문제 생긴다. 또 뭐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또 문제 생긴다. 큰일 난다 진짜로. 아, 맞다. 레일 안 갖고 왔네. 아, 진짜. <laughs> 아, 레일 안 갖고 왔어. 넘어가요. 자, 지금 이제 밤이거든요. 지금 야간 투시 포션을 먹어놔서 괜찮은 건데, 이제 스켈레톤만 데려오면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스켈레톤이 위치할 자리에다가 이제 블럭을 쫙 깔아가지고 일자로 만든 다음에 끝부분을 계단 블럭으로 했습니다. 이제 왜 이렇게 했냐면은 이제 좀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요. 잠시만요. 일단은 이 좀비 녀석들 one turn kill로 끝내주고요. 일단 스켈레톤이 필요한데, 아, 저기 하나 있다. 일단 creeper 얘네 좀 정리 좀 할게요. 따세이. 자, 스켈레톤을 이제 꼬셔와야 되거든요. 일로. 자, 이리로 오렴. 자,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주변에 몬스터 없지? 특히 creeper 조심. 와, 진짜. 아까 터졌을 때 정말 내 멘탈도 같이 터지는 줄 알았잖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와야지, 와야지. 스켈레톤아, 일로 와야지. 자, 이 상태에서 배를 딱 태우면은, 자, 이제 제 등 뒤에 스켈레톤이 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 태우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제 계단 블럭 위를 못 올라가거든요. 배를 타고 있으면. 그래서 일단은 여기 내리게 해가지고, 자, 다시 꼬셔서 이 위로 모셔와야 됩니다. 여기로요. 그리고 조금 아픈데, 어우, 생각보다 아픈데요. 스켈레톤아의 다리 위로 올라와야지. 아야, 나 그만 때리고 올라와야지.
아, 자꾸 물속으로 빠질래? 짜증나게 할래, 진짜. <laughs> 넘어가요. 내 인내심이 바닥이 나고 있단다? 빨리 올라오렴? 올라가! 올라가, 잠깐만. 올라가라고! 아이, 계단 블록 위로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어? 아이씨. 특단의 조치. 이렇게 하면 되지. 요렇게. 나 그리고 체력, 두 칸, 두 칸, 두 칸. 아, 이렇게 아예 계단 블럭을 없애버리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일로와. 일로와. 쭉 오렴, 쭉 오렴. 아, 쭉 오렴. 됐어. 타, 이제. 이거 타. 아, 슬라임 블럭이 안 타지나봐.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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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진짜. <laughs> 완전 고슴도치가 돼버렸잖아. 자, 빠르게 이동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이동하면 됩니다. 아이고, 골치야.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니? 응? 자, 이렇게 내리고요. 아야. <laughs> 아, 진짜 너무한다, 너도 참. 대단해. 자, 됐고요. 자, 이렇게 배 부셔주고 빠르게 울타리. 아, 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넌 또 뭐야, 넌 또 뭐야. 아, 이거 <laughs> 안돼. 스켈레톤 그냥 배 태울걸. 아, 너무 피곤해요. <laughs> 넌 또 뭐야, 넌 또 뭐냐고. 빨리 일로 와, 스켈레톤아. 빨리 태양이 떠가지고 얘가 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가죽바지 터지겠다. 아, 터져도 괜찮아. 가죽바지야, 그래봐야. 넘어가요. 그렇지. 배, 배, 배. 배 어딨어? 아, 진짜. <laughs> 배 어딨어? 날 왜 두 번 힘들게 하는 거야? 너무 힘들어요. 요 밑에 있나? 카트가 두 개가 있고요. 배요, 배.
여기 있다. 아, 다시 되돌아가야 돼. <laughs> 아, 진짜. <laughs> 좀 있으면 해가 뜬다. 이거 빨리 여기서 마무리 짓지 못하면은 다음 해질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됩니다. 이거 정말 시간적인 문제가 생겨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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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도착했고 내리고. 아야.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지금 끼는 데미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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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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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널 지켜줘야 된단 말이야. 아, 타 죽었다. 내 스켈레톤이 타 죽었다. 다 왔는데 다른 데 이제 완벽하게 준비가 됐는데 스켈레톤이 준비가 안 됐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많이 모였네. 너희들을 처리를 해주고 싶은데 안 된다. 지금 스켈레톤이 없어가지고. 자, 밤이 될 때까지 또 기다리도록 할게요. 넘어가요. 밤이다. 자, 다시 스켈레톤을 모으도록 합시다. 아, 정말 첫째 날 밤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아, 자, 야간투시 먹고요. 자, 스켈레톤아, 저기 하나 있네요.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밧줄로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될 리가 없잖아. <laughs> 몬스터에. <laughs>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아, 지금 태우자, 그냥. 야, 타, 이거. 타라고! 아니. 아! 체력 봐. <laughs> 그리고 천장도 깔아놔서 이제 해가 떠도 이제 햇빛, 그 태양 데미지는 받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주차 똑바로 하고 저는 딱 내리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울타리 치고요. 됐죠? 그 다음에 배를 이 녀석 원래 죽였어야 되는데. 배를 스켈레톤 녀석. 그렇지. 골렘이나 때리라고 와서. 그렇지. 자, 화살의 궤도가 확실하게 이쪽을 노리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유리를 좀 부셔가지고 creeper가 정상적으로 제가 원하는 위치로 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방금 왜 골렘 뭐야 이거? 왜 데미지 받은 거지? 어? 왜죠? <laughs> 왜죠? 잠깐만. 내 계산 바뀐데. 형 곤란한데? 왜 아슬아슬하게 데미지를 받는 거지? 아니, 날 때리지 말라니까? 물을 그 두 줄로 이렇게 연달아 만들면은, 연달아서 설치하면은 활이 좀 더 아래로 더 휠 거예요. 그러면은 문제가 없이 제대로 작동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세고 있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많은 공사가 되겠는데요. 너 왜 몬스로 튀어나왔냐 여기? 아, 물에 떴구나. 아, 아니 저기 스켈레톤님, 너 울타리 밖으로 나가기만 해봐. 내가 진짜 화날 거야, 나 진짜로. 올라가지라고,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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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울타리에 들어갔어. 아, 그만 때려! 넘어가요. 왜 저기 고양이가 있을까요? <laughs> 저 탑에서 creeper에 밀려가지고 떨어진 건가? 아, 이거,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비켜봐, 임마. 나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하고 있는데 비켜봐.
들어가라고 여기. 짜증나게 하지 말고. 자, 이러면은 별 문제 없겠죠. 한 칸 떨어뜨렸더니 드디어 골렘이 데미지를 안 받네요. 자, 됐고 이제 creeper를 제 원하는 장소로 이동시켜야 되는데, 자, 이렇게 유리를 깔고, 아야, 이렇게 하고, 어? 아, 데미지 받은 거 아니야? 넘어가요. 지금 <laughs> 예, 자꾸 아슬아슬하게 골렘이 데미지를 받아서 지금 물을 2중 3중으로 계속 깔다 보니까 지금 모양이 이상해졌는데, 예, 사실 또 데미지 받아. <laughs> 아, 머리가 아프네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기를 이제 블럭 같은 걸로 막으면은 이제 스켈레톤의 시야가 막혀가지고 얘가 공격 시도를 안 해요. 그래서 물을 이용해가지고 이 화살이 자연스럽게 이제 밑으로 꺾이도록 해야 되는데, 지금 10개 중 하나? 10개 중 하나가 이 물의 힘을 무시하고 그냥 직선으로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골렘이 데미지를 받고는 있는데 제가 지금 많이 지쳤거든요. 예, 사실 이제 편집으로는 시간을 많이 날려먹겠지만은 현실시간으로 제가 시행착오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정신적으로, 예, 멘탈이 많이 깨져가지고 지금 빨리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힘들어요. 예. 네, 네. 오, 오, 어. 이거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났을 때 이걸 좀 점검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더 깔끔한 모양으로 내고 좀 더 이제 회수율 완벽하고 이제 골렘이 데미지를 받지 않는 그런 환경을 숙제로 확실히 만들어 가지고 다음 회차 때 확실하게 제가 <laughs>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멘탈이 너무 많이 깨져가지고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